배터리가 나가서 또 충전도 안되는, 예, 수유등 하나를 이렇게 수명 연장을 해봤습니다. 행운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자, 엘이디 깜빡임 현상 플리커 특집에 나왔던 적이 있는 그 수유등이죠. 오랫동안 썼더니 고장이 났어요. 켜지지도 않고 충전도 안됩니다. 어디서 봤던 현상이랑 <laughs> 비슷하죠? 얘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켜지지도 않고 충전도 안돼요. 그래서 열어보려고요. 잘 될지는 예행 연습이 없었습니다. 망할 수도 있어요. 아, 열어보니까 엘이디가 열두 개가 들었네요. 여기는 이제 인디케이터 충전 중 혹은 뭐 잔량 부족, 그 다음에 이건 터치 센서. 이게, 이게 문제죠. 이게 지금 화면에 잘 안 보이죠? 예, 얘도 풀어봅시다. 풀어내고 나니까 안에 배터리가 보이는데 <laughs> 보이시죠? 아, 빵빵합니다. 빵빵해. 네, 메인보드까지 다 풀어내니까 리튬 폴리머 배터리 파우치만 남았죠. 근데 이, 이 파우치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참 질기네. 이렇게까지 빵빵한데 안 터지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참 작은데 얘를, 자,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다른 보조 배터리를 갖고 와봤는데 그냥 눈대중으로 사이즈가 비슷할 것 같아 가지고 갖고 왔어요. 나란히 놓고 비교하는 거는 지금 처음입니다.
요건 특징이 지난 만우절날 보여드린 적 있던 그 태양광 패널이 여기 붙어 있었어요. 태양광으로 충전되는 보조 배터리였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떼어내고 남았으니까 여기 또 배터리 셀이 있죠. 아, 얘도 제법 두께가 있는데 얘는 좀 독특하다면 겉으로 보긴 파우치형인데 안엔 원형 셀이 든 것 같아요. 얘는 납땜이 돼 있네. 얘는 커넥터 타입이고, 여기 보면 뭔가 약간 보호회로 같은 것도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스펙이 삼 점 칠 볼트 칠백이십 밀리암페어 시, 얘는 오 점 일팔 와트 시 인데 왜 전압이 안 나와 있어? 아, 얘도 뭔가 회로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자, 어쨌든 여기에 얘가 맞을까? 이게 문제죠. 일단 폭은 아무 문제가 없네요. 폭은 잘 되고 높이는 원래 사이즈에 비해서 훨씬 두꺼운데 지금 얘가 부풀어 있는 거랑 보면 엇비슷할 것 같아요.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놓고 메인보드가 올라가, 올라가겠냐? 약간 휘어도 올라갈 것 같네요. 해봅시다. 밑자야 본전인데 가위가 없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쇼트 안 나게 튜브도 미리 잘라 놓죠.
일부러 길이가 조금 차이가 나게 잘랐어요. 쇼트 나지 말라고. 이런 것도 팁이라면 팁입니다. 길이가 서로 다르니까 쇼트 안 나죠. 스트리퍼가 없어서 이러고 있습니다. 이 없으면 잇몸으로. 커넥터 쪽에 선을 많이 남겨야 되는데 잘못한 것 같아. 여기 화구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직접 접촉하지 않고도 튜브를 수축시킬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해놓고 조립이 돼야 되는데 뭐 약간 눌리기는 해도 조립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립도 조립이지만 조립도 조립이지만 작동이 돼야죠. 작동이. 어, 초록불이 들어오네. 충전이 되고 있다는 소리. 정품 배터리로 교환한 게 아니잖아요. 저 완전 엉뚱한 데에서 쓰던 배터리를 야매로 교환한 거기 때문에 만충은 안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충 전압이 다를 수도 있고 심지어 전압 표기도 없어. 그래서 그냥 적당히 적당히 조금 충전시키면 쓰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빨간불은 이제 방전 low battery lamp거든요. Low battery. Low battery랑 초록불은 충전 중 같이 들어와서 노랗게 보이는데 떼면 녹색이죠. 충전 중, Low battery. Low battery는 꺼져야 되지 않을까. Low battery 꺼질 때까지 충전하고 사용하고, 그죠? 그러면 이제 low battery 상태거든요. Low battery. 근데 불은 켜진단 말이죠. 이 셀은 살아있어요. Low battery 꺼질 정도로만 충전하고 쓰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립해야죠. 핸드폰 거치대가 부러져 가지고 그냥 손에 들고 예, 찍고 있습니다. 자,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그런데 배터리 셀을 이 밑에 넣지는 않았어요. 두꺼워서 들어가지도 않고, 원래 배터리가 부풀어서 두꺼워진 상태로 들어있기는 했지만은 요 가생이 가장자리는 얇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가장자리까지 두꺼워서 기판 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배터리를 어떻게든 고정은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막 들고 다닐 때 이게 덜렁덜렁 할 거기 때문에 속에서. 그래서 덜렁덜렁 하지 않도록 여기 마침 기둥이 두 개 있으니까 요 기둥에다가 테이프로 단단히 붙여 버릴게요. 자, 근데 그 전에 미리 하나 공지를 하자면은, 그냥 제가 이렇게 수리를 했다는 거지, 이렇게 수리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거나 뭐 꼭 이렇게 수리를 하라는 등의 그런 권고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저렇게 수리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배터리 같은 것들은 항상 이런 노란 테이프로 돼 있죠. 이 테이프를 캡톤 테이프라고 하는데, 일반인들이 캡톤 테이프가 어디 있어요? 스카치 테이프나 그냥 이제 종이 테이프로, 스카치 테이프도 꼭 어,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고 지금 없어서 종이 테이프로 할 건데, 이게 안전한지 안 한지 저도 장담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자, <clears throat> 배터리를 기둥에다가 테이프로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도 조립을 할 건데, 뭐 캡톤 테이프 얘기가 나와서 말입니다만은 캡톤 테이프는 내열성이 굉장히 좋아요.
자, 어지간히 예전에 제가 업계에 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캡톤 테이프를 압니다. 만져, 만져본 적이 있단 얘기죠. 하여간 내열성이 우수하다. 뭐 이런 데 쓰이는 거 보면 절연도 잘 되나 봐요. 자, 뚜껑을 덮었죠. 이제 마지막에 요 고정, 뚜껑 고정 나사 네 개만 박아주면 끝이네요. 네, 나사를 다 박아 넣었습니다. 자, 이제 노란색이 안 되고 그냥 녹색이죠. 아, 충전이 로우 배터리 이상은 됐다는 얘기죠. 물론 근데 전원을 뽑아 쓰면은 이제 전압이 딸리면서 이렇게 로우 배터리 상태가 되네요. 조금만 더 충전하죠. 아무튼 배터리가 나가서 더 충전도 안 되는, 예, 수유등 하나를 뭐 올해는 아니라 잠시겠지만 이렇게 수명 연장을 해봤습니다. 집에 배터리 셀 남는 게 있으니까 별거 다 해보네요. 보조 배터리도 수명 연장하고 수유등도 수명 연장하고. 하, 이게 이제 고민거리가 하나 남았는데 이거를 어떻게 처분하지? 삼성 배터리는 삼성 서비스 센터 가면은 폐기 처분 해주는데 이거는 이 램프 제조사에다가 들고 가야 되나? 에, 난감하네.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망할까봐 대충대충 촬영했는데 잘 돼버렸네. 어떻게 편집하지? 아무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운을 빌어요.